안녕하세요. 오늘은 먹방을 찍을 거예요. 밥이랑 메추리알이랑 물이랑 쌈장이랑 고기를 준비했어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고기를 먼저 먹겠습니다. 고기, 밥도 먹겠습니다. 쫄깃쫄, 쫄깃쫄깃해요. 고기가
무슨 고기예요?
목살고기예요. 자, 이제 또 고기, 고기가 맛있네요.
그래서 밥을 많이 먹으면 어떻게 돼요?
음. 밥이랑 고기랑 먹으면 몸이 튼튼해져요.
음,
자, 이제 메, 이제 메추리알이랑 밥이랑 먹어볼게요.
꼭꼭 씹어 먹어요.
물?
네, 물을 왜 자꾸 많이 먹어요?
목이 마르니까요.
근데 많이 먹으면 괜찮아요?
네. 네, 괜찮아요.
물은 어느 정도 많이 먹어야 돼요?
음. 음. 밥 다 먹을 때까지 먹어야 돼요. 밥만 먹어보겠습니다.
반찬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밥만 먹고 싶어서요.
근데 이거 먹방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아니에요. 사실 먹을, 먹을 거였어요.
장은 얼마나 먹어야 돼요? 고기에?
이만큼이요.
그 정도 먹으면 괜찮아요?
네.
어디가 괜찮아요?
음, 여기요.
머리요?
네.
머리가 괜찮아져요?
네.
민준이 먹방은 많이 찍어봤어요?
먹방은 잘 못 찍어요. 근데.
왜요?
왜냐면 먹을 게 없어요.
먹을 게 없어요?
네, 이거밖에요.
민준이 나가면 자꾸 사달라 그러잖아요.
네. 그때는 배고파요.
지금은요?
지금은 밥이랑 고, 고기랑 쌈장이랑 물이랑 메추리알이랑 먹으니까 괜찮아요.
지금은 괜찮고요?
네.
근데 물은 왜 또 마셔요?
목이 말라요.
목이 말라요? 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니에요. 짠 거는 엄청 많이 먹었는데 전 지금 많이 안 먹어요. 지금 이만큼까지 반밖에 안 돼요.
반밖에 안 돼요?
네. 자, 고기.
밥을 깨끗이 먹어야 돼요?
네.
왜요?
엄마가 힘들어요.
깨끗이 안 먹으면 힘들어해요?
네.
아직도 배가 고파요?
아니요?
지금은 많이 배가 불러요?
네.
그럼 먹방을 어떻게 찍어요? 먹방은 많이 먹어야 되는데.
근데 이것도 많이 있고 이것도 많이 있고 이것도 많이 있고 이거는 적어요.
<laughs> 엄마 화장실 갔는데.
만지고 놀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다 먹었네.
아니에요. 근데 조금 남았어요.
싹싹 긁어 먹어야 되죠?
네.
싹싹 안 긁어 먹으면 어떻게 돼요?
몸이 안 튼튼해요.
안 튼튼해져요?
네.
이 쌀은 어디서 났어요?
힘들게 농부, 어, 쌀을 모아갖고 이렇게 된 거예요.
아, 그렇게 된 거예요?
네.
만지래. 만져. 다 먹었어요, 이제?
무는 다 먹었어요.
물 다 먹었고요.
네.
그리고 또 뭐 다 먹었어요? 아, 씨. <laughs> 이만 끊을게요.
자, 이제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는 많이 분, 많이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